퍼포먼스로 어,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는 분들이에요. 흔히들 칼군무라고 하죠. 각이 딱딱 맞는 안무도 최고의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 최고의 가창력으로 어, 무대를 꽉 채우는 것도 최고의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드릴 분들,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인 가수분들은 누굴까요? 네. 수상팀은 두 팀인데요. 자, 한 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제칠 회 가온 차트 뮤직 어워드 올해 핫 퍼포먼스상 뉴이스트W.
네, 뉴이스트W 축하드립니다. 뉴이스트더블유는 이천십칠 년 시월 발매된 Where You At으로 활발한 음악 활동을 보여줬습니다.
네, 음악 활동 외에도 예능, 연극, 연극 무대도 활약하며 대세 중에 대세돌이를 입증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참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예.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 네, 어, 작년부터 해가지고 정말 값진 상들을 너무나 많이 받았었는데요. 이렇게 핫 퍼포먼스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정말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저희의 좋은 퍼포먼스를 위해서 노력하신 우리 강원 선생님, 그리고 또 저희들을 위해서 무대에서 같이 춤을 춰주신 우리 댄스 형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퍼포먼스를 좋아해주신 러브 여러분들, 어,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뉴이스트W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뉴이스트W 여러분 축하.